네, 안녕하십니까. 강일홍입니다. 한 주간의 연예계 주요 이슈들을 들여다보는 강일홍의 이슈 토크입니다. 서해안과 제주 지역에 폭설이 내렸다는 소식인데요. 저녁에는 서울과 수도권에도 첫눈이 내린다고 합니다. 전국이 꽁꽁 얼었지만 마음만은 따뜻했으면 합니다. 십이월 사일 목요일, 이번 주 연예계 소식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 하반기 우리 연예계가, 우리 연예계의 가장 핫한 주인공은 역시 임영웅입니다. 최근 이 주간에 걸쳐 서울 케이스포돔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쳤고 연말 연초 광주와 대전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는 유독 뜨거운 콘서트 열기 속에 감동과 웃음, 희망과 기쁨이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전국 투어 콘서트가 한창 진행 중이라서 팬들의 호응과 관심은 더 뜨거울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주 임영웅은 각종 음악 차트와 유튜브 기록, 그리고 전국 투어 현장까지 삼관왕, 전 부문에서 완승을 달성했다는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비교 불가, 가히 독보적인 위상과 존재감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천만 영상 추가, 신보 뮤직비디오 세 곡 주간 인기 차트 동시 상위권 진입, 그리고 아이돌 차트 이백사십사 주 연속 일 위까지 I'm Hero 브랜드의 상승세는 굳건합니다. 우선 폴라로이드 음원 영상이 십이월 일일 기준 유튜브 천만 조회수를 돌파한 데 이어 정규 이 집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가 십이월 이일 기준 조회수 천만을 넘었습니다. 하루 사이에 두 곡이 천만 뷰를 찍으며 천만 부 영상 백 번째를 달성했습니다. 이번 주는 또 정규 이 집 I'm Hero 투 수록곡 세 곡 유튜브 한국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차트에서 탑 세븐을, 탑 텐을 동시에 장악했습니다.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집계된 주간 차트에는 순간을 영원처럼 사 위, 그댈 위한 멜로디 육 위, 그리고 들꽃이 될게요가 구 위에 랭크됐습니다. 한 앨범에서 세 곡이 동시에 인기 차트 상위권에 오른 흐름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도 이백사십사 주째 일 위를 지켰습니다. 아이돌 차트 십일월 네, 네 번째 주차 평점 랭킹에서 삼십만 구천칠백육십 표로 싹쓸이했고 좋아요 역시 삼만 칠백육십일 개로 전체 최다 수치였습니다. 사 년 팔 개월째 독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케이팝 아이돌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한때 어도어 대표였던 민희진의 걸그룹, 걸그룹으로 불렸을 만큼 상징적 이미지가 컸던 케이팝 그룹이죠. 뉴진스가 엔제이지라는 이름을 지우고 어도어 복귀를 선언한 뒤 바로 겹경사가 터졌습니다. 지난해 유월 발표된 Supernatural이 글로벌 오디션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이억 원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삼 일 스포티파이에 따르면 뉴진스, 민지, 하니, 다니엘, 해린, 혜인이죠. 뉴진스 일본 데뷔 싱글 Supernatural과 동명 타이틀곡 Supernatural이 지난 일 일 기준 이억 십이만 팔천팔백팔십사 회 재생됐습니다. 뉴진스한테는 통산 열두 번째 이억 스트리밍 곡이 됐습니다. Supernatural은 노스텔지어 감성과 멤버들의 부드러운 보컬이 돋보이는 New Jack Swing 스타일의 노래입니다. 이 곡은 공개되자마자 현지 주요 음원 차트 정상을 찍었고 일본 싱글임에도 국내외 음원 차트를 가리지 않고 상위권에 오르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뉴진스는 Supernatural의 인기에 힘입어 지난해 일본 최고 권위의 음악 시상식이죠. 일본 레코드 대상에서 우수 작품상을 받았습니다. 당시 해외 아티스트 작품 중 유일하게 해당 부문에 이름을 올리며 팀의 독보적인 위상을 입증했습니다. 뉴진스는 지금까지 총 열다섯 개의 스포, 스포티파이 역대 억대 스트리밍곡을 배출했습니다. 오엠지와 Ditto가 팔억 회 이상, Super Shy와 Hype Boy가 칠억 회 이상, Attention이 오억, 오억 회 이상, 뉴진스와 이티에이가 사억 회 이상, 쿠키가 삼억 회 이상, Hurt와 Cool With You가, You, How Sweet, Supernatural이 이억 회 이상, 그리고 에이에스에이피와 Get Up, 그리고 Bubble Gum이 각각 일억 회 이상 재생됐습니다. 뉴진스가 현재까지 발표한 모든 노래의 스포티파이 합산 누적 재생수는 칠십억 회나 됩니다. 전 세계 케이팝 한류를 견인하는 또 다른 대표 걸그룹이죠. 르세라핌의 스파게티, 어, 비티에스, 제이, 어, 제이호프 비티에스가 feat한 노래죠. 스파게티가 빌보드, 빌보드 차트에 오 주 연속 이름을 올렸습니다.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 십이월 육일자에 따르면 르세라핌, 김채원 사쿠라, 허윤진, 카즈하, 홍은채 이 멤버들의 르세라핌 싱글 일 집 타이틀곡 스파게티가 글로벌 이백과 글로벌 미국제입니다. 글로벌에서 각각 이십일 위, 십사 위를 지켰습니다. 두 차트 모두 오 주 연속 진입 기록입니다. 빌보드, 빌보드 세부 차트에서도 타이완 Song 칠 위, 말레이시아 Song 십칠 위, 홍콩 Song, 어, 십 위, 싱가포르 Song 십 위, 오 주째 순위권을 지키며 전 세계적인 인기를 자랑했습니다. 얘기 도중에 댓글이 좀 달렸는데요. 어, 왕비라고 읽습니까? 원, 왕비, 왕비 이팔이육 님, 임영웅 아티스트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강일홍 기자님 좋은 소식 감사드립니다. 어, 나미미님은 또 임영웅에서 엄지척을 올려주셨네요. 어, 인희, 아, 인희리, 위인희씨 같은데요. 인희리 사이칠육 님은 강일홍 기자님 안녕하세요. 영신님들 건행. 네, 고맙습니다. 건행입니다. 어, 갈대랑님, 강일홍 국장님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세요. 최고 가수 임영웅 소식 감사합니다. 이제 미국 또는 세계 모든 이들도 임영웅님의 사랑과 평화의 노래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모두가 임영웅님의 노래를 듣고 사랑과 평화를 누리면 좋겠네요. 대기자님 건행하세요. 육정실님은 임영웅 아티스트 영원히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최고 최고 엄지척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어, 르세라핌 얘기 계속 하겠습니다. 스파게티는 중독성 있는 비트와 유쾌한 퍼포먼스로 입소문을 탔는데요. 새끼손가락을 흔들고 입을 막고 고개를 앞으로 숙이는 시그니처 안무가 전 세계 소셜미디어에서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중국에서는 유명 스타들의 챌린지 참여로 화제를 모았고 힌디어 버전 커버 음원도 현지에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르세라핌은 이런 관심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글로벌 숏폼 동영상 플랫폼 틱톡에 해당 버전 챌린지 영상을 업로드하기도 했습니다. 르세라핌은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홍콩 카이탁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공이오 마마 어워즈에서 팬투표로 수상자를 가리는 Fans Choice Female Top 텐 상을 수상했습니다. 어, 마마 어워즈가 어, 홍콩에서 대형 참사로 좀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지만 우리 글, 어, 글로벌 케이팝 아이돌들의 활약은 어, 여전히 돋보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이제 십이월 마지막 달력도 볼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고 의미 있는 한 해 잘 마무리해 가시기 바랍니다. 강일홍의 이슈토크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